전라남도 고흥반도에 있는 월각산, 일명 딸각산을 다녀온 산행 영상입니다. 송정리 마을 갈림길에서 우측 능선으로 가야 하는 우리 일행 일부는 네, 좌측 길로 계곡으로 갔다가 잡목과 바위 숲 경사에 길을 만들면서 올라가느라고 좀 힘들었었어요.
동북쪽으로 임도를 넘어서 가까이 있는 천등산과 대부분이 연계해서 산행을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가는 도중에 임도인 임천이재를 따라서 내려온 영상인데, 이 산 이름은 바위를 밟고 걸어갈 때 딸깍딸깍 소리가 난다고 해서 주민들은 딸각산이라고 부르는데, 옛 기록에는 월각산으로 표시되어 있어서 월각을 달각산으로 부르다가 딸각산까지 부르게 된 것 같다고 합니다. 인천이재에서 우리가 가는 반대쪽으로 가면 철쭉공원이 나와요.
월계 유공 유적비, 여기도 비석이 하나 있고, 저 송정리서 바라보는 저가 딸각산, 월각산, 그리고 그 뒤로 있는 게 우리가 올라갈 천등산인데, 천등산, 월각산 열두 시 이십오 분 삼십오 미터의 송정리로 출발합니다. 왼쪽으로 보이는 저 산도 근사하네. 마을 입구에 비석이 세 개나 있네. 마을 다리 앞에 있는 안내판이요. 천등산이 삼 점 일 킬로미터, 딸각산이 이 점 사 킬로미터.
여기서 잠깐 우측 개념도 내려가세요. 벼락산을 바라보며 북쪽 길로 가다가
마을에 들어와서 우측 계곡의 임도 따라서 딸각산으로 올라갈 거예요. 세면 포장도로가 여기 오니까 끝났어요. 바로 이어서 갈대 속으로 들어갑니다. 왼쪽으로 독립가옥이 하나 있고, 독립가옥을 지나면 바로 묘들이 있고 앞에 딸각산이 보이기 시작해요. 여기 또 가옥이 하나 나오는데 지금까지 계속 경우길 따라서 올라오고 있어. 그 경우길 끝나는 데서부터 우측으로 휘어지며 산속으로 들어가네. 묘 몇 길을 지나서 여기서부터 길이 좀 희미해지는 것 같은데 능선의 길이 있어요. 묘지 있는 데서 길이 희미해져 가지고 왔다 갔다 하다가 능선길로 지금 오르는 거예요. 능선 희미한 길 따라서 바위 있는 데까지 올라왔는데 아직도 길이 뚜렷하지. 뭐 희미한 능선길 따라오는데 요 바위가 몇 개 있고 아직도 길이 뚜렷하진 않아요. 왼쪽으로 꽤 큰 바위가 하나 있고 아직도 길은 희미한데 왼쪽 숲속에 또 바위가 하나 나와, 오른쪽으로 능선이 하나 있는데 아마 저 능선으로 올라와야 되는 건가 본데 한 삼십 도 되는
바위숲 사이로
길을 헤집고 만들면서 지금 이 월각산 밑에 왔어요. 바로 앞에 이제 월각산, 딸각산이 보이는데 아직 더 올라가야 돼. 월각산 밑 바위 숲을 지나는데 역시 길은 없어요. 어떻게 이런 데로 몰아넣어가지고 그래 이거.
희미한 바위들 사이에 길을 찾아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힘드네. 그 바위로 오른쪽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송정리서 오른쪽 능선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길도 없는 계곡으로 가느라고 고생 좀 했어요.
여기 순 바위 숲이요. 이제 겨우 능선에 올라섰어요. 거의 길도 아닌 데를 뚫으면서 올라와가지고 요 안부에 지금 올라섰는데, 왼쪽으로 바위가 왼쪽으로 있는 바위인데 월각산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 바위 옆에서 바라본 천등산인데 남쪽으로 바다가 보이고 요즘 월각산 서쪽으로인가 있는 그 전망바위 올라왔는데,
어디 갔어요? 여기 있어요. 아니, 저쪽에서 온 사람들.
저쪽에서 아직 여기요.
저, 저리 내려가는 중인가 봐.
여기
소리 나. 내려간다고요? 내려가는지 소리 나는 것 같던데 아까. 아니, 동, 버스 여기 있는데 어디로 가?
야, 이 계곡을 따라오다가 여기서 지금 돌아보는데 이 바른쪽 능선이 길 없는 데를 휘집고 올라오느라고 엄청 애를 먹었는데, 그 계곡에서 여기서 볼 때 왼쪽으로 여기 있는 이 능선으로 올라왔어야 될 것 같아. 저 뒤로는 이제 바다가 보이네. 그 능선을 따라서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올라온다면은
여기요, 여기요, 여기.
요 바위 너머로 해서 저 위가 올라 전망바위에서 한 오 분가량 쉬었다가 우측으로 조금 올라오니까 산림초소가 있는 여기가 올라 산림초소에 두면 정상인데 올라가 보죠. 자, 이제 월각산에 왔습니다.
진짜 재밌다. 바다도 보이고 뭐. 저기 바다도 보이고 얼마나 좋아.
정상.
먹으러 갑시다. 밥 먹.
딸각산에서 본 천등산.
정상 동남쪽으로 이어지는 암릉이
멋지게 보이고,
바로 직코스로 올라온 거. 그러니까 이렇게 빨리 왔지.
이쪽이 동쪽인가?
좋네, 고생한 보람이 있는데.
올라온 능선이고, 천등산을 지금 가려고 하는 건데 동남쪽 능선 바위를 하나씩 한번 보죠. 멀리 뒤로 바다가 보이는데 오늘 조망이 좋지 않아요. 점심 없이 한 시 하산 시작합니다. 여기서 점심.
햇빛 때문에 단체.
송정마을은 여기서 이 점 사 킬로미터, 천등산 이 점 오 킬로미터.
앞에 보이는 송신탑 뒤에 그 임도에서 월각산 등산을 마치는데 천등산은 바로 이어진 그 능선으로 올라갑니다.
바로 밑에 내려오니까 이게 헬기장으로 썼던 자리 같은데 여기까지 아마 경운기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저기 중계탑 안테나가 있고 통신 안테나를 우측으로 돌아와서 지금 임도 따라서 계속 내려가고 있는 길이에요.
앞에는 천등산이,
두 시 십삼 분 삼백오십 임도에 나왔는데 거기서 본 천등산 한번 보자.
그리고 이 임도는 송정과 사동에서 양천잇재를 넘어 철쭉공원을 거쳐서 신호리와 도화면 소재지로 이어집니다.
그 임도 삼갈래 길에 있는 안내판인데 천등산이 일 점 삼 킬로미터.